반갑습니다. 598번 문제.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a가 0이 아니겠죠. 2차 함수니까. 그때 직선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할 때 이 교점의 x좌표가 있지. 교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하자. 그 교점의 x좌표는 그렇지, 서로 같았을 때 그놈의 실근과 같다는 거. 그게 포인트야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예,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지금 2차 함수 y는 2x제곱, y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의 그래프와 직선 y는 ax 플러스 b의 두 교점의 x좌표, 두 교점의 x, 이게 포인트네. 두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와 3이래 우리 친구들. 그때 상수 ab 값을 구하라는 거지. 어? 두 교점의 x좌표 서로 같다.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때의 해가 되는 거지. 해가 근이 되는 거지. 는 ax 플러스 b. 근이니까 뭐야 우리 친구들? 는 0꼴로 거쳐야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2x의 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묶으면 마이너스 ax니까 이렇게 묶을 수 있지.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b. 됐니 우리 친구들? 그때의 근이 마이너스 2와 3이 되는 거지. 두 근이 나왔다. 뭐 해야 돼? 근과 계수의 관계. 그렇지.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얼마니 우리 친구들? 1이 되고, 두 근의 곱 마이너스 6이 되지. 그렇지. 그럼 두 근의 합과 곱을 알면 2차 방정식을 꾸밀 수 있다고 했지. 그 다음에 x의 제곱, 두 근의 합 1이니까 부호 반대 마이너스 x, 두 근의 곱 마이너스 6은 0이야. 그럼 계수를 맞춰주자. 2차 계수 얼마야? 2지. 그럼 양을 2를 곱하면 2, 2. 여기 12가 되겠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계수 비교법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럼 마이너스 3 플러스 a는, 그렇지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잖아. 그렇지? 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어. 됐습니까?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b, 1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2가 돼야 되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b는 우리 친구 이항하면 마이너스 13. 그래서 b는 13이 되겠다. 두 근의 합을 구하래 우리 친구들. A 더하기 b, a 더하기 b니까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1 더하기 13이니까 답은 12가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3번이 되겠어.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는, 그치? 서로 같았을 때 이놈의 실근과 같다는 거. 서로 같았을 때 이놈의 실근과 같다는 거. 그럼 근이 나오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통해서 2차 방정식을 꾸밀 수 있지. 그래서 계수를 비교하면 되겠어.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예.